사랑과 은혜가 풍성하신 아버지 하나님, 오늘도 은혜 중에 주 앞에 나왔습니다. 우리가 찬양을 통하여 인생을 말해봅니다. 큰 풍랑이 이는 삶이기도 하고 때로는 작은 풍랑이 이는 삶이기도 한데 그 풍랑 가운데 이 작은 배는 요동합니다. 그러나 우리가 그 가운데서도 안정감을 누리는 것은 주께서 사공이시기 때문에 그런 것을 믿습니다. 우리의 삶에도 그러한 일들이 있을 것이고 주님이 우리의 손을 붙잡고 걸어가시기에 우리는 안정감을 느낍니다. 오늘도 그 은혜 풍성하게 허락하여 주심으로 내 안에 계신 주께서 나와 동행하고 있음을 깨달아 알게 인도하여 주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사무엘상 오 장 일 절에서 십이 절입니다. <clears throat> 이제 하나님의 법궤가 어느, 어디로 이동하고 있는지를 그 경로를 좀 살펴보시면서 그 경로 가운데 어떤 일들이 일어나고 있는지 보세요. 블레셋 사람들이 하나님의 궤를 빼앗아 가지고 에벤에셀부터 아스돗에 이르니라. 블레셋 사람들이 하나님의 궤를 가지고 다곤의 신전에 들어가서 다곤 곁에 두었더니 아스돗 사람들이 이튿날 일찍이 일어나 본즉 다곤이 여호와의 궤 앞에서 엎드러져 그 얼굴이 땅에 다, 닿았는지라. 그들이 다곤을 일으켜 세워 그 자리에 세웠더니 그 이튿날 아침에 그들이 일찍이 일어나 본즉 다곤이 여호와의 궤 앞에서 또다시 엎드러져 얼굴이 땅에 닿았고 그 두 머리와 두 손목은 끊어져 문지방에 있고 다곤의 몸뚱이만 남았더라. 그러므로 다곤의 제사장들이나 다곤의 신전에 들어가는 자는 오늘까지 아스돗에 있는 다곤의 문지방을 밟지 아니하더라. 여호와의 손이 아스돗 사람에게 엄중히 더하사 독한 종기의 재앙으로 아스돗과 그 지역을 쳐서 망하게 하시, 하니 아스돗 사람들이 이를 보고 이르되 이스라엘 신의 궤를 우리와 함께 있지 못하게 할지라. 그의 손이 우리와 우리 신 다곤을 친다 하고 이에 사람을 보내어 블레셋 사람들의 모든 방백을 모으고 이르되 우리가 이스라엘 신의 궤를 어찌하랴 하니 그들이 대답하되 이스라엘 신의 궤를 가드로 옮겨가라. 그러므로 이스라엘 신의 궤를 옮겨갔더니 그것을 옮겨간 후에 여호와의 손이 심히 큰 환난을 그 성읍에 더하사 성읍 사람들의 작은 자와 큰 자를 다 쳐서 독한 종기를 나게 하신지라. 이에 그들이 하나님의 궤를 에그론으로, 에그론으로 보내니라. 하나님의 궤가 에그론에 이른즉 에그론 사람이 부르짖어 이르되 그들이 이스라엘 신의 궤를 우리에게로 가져다가 우리와 우리 백성을 죽이려 한다 하고, 이에 사람을 보내어 블레셋 모든 방백을 모으고 이르되 이스라엘 신의 궤를 보내어 그 있던 곳으로 돌아가게 하고 우리와 우리 백성이 죽임당함을 면하게 하자 하니, 이는 온 성읍이 사망의 환난을 당함이라. 거기서 하나님의 손이 엄중하심으로 죽지 아니한 사람을, 사람들은 독한 종기로 치심을 당해 성읍의 부르짖음이 하늘에 사무쳤더라. 아멘. 하나님의 전쟁이죠. 죄를 지으면 이스라엘 백성들이 이웃나라의 침공을 받고 하나님께 부르짖었잖아요. 근데 오늘은 이제 하나님이 직접 운행을 하시는 장면입니다. 하나님이 가시는 곳에 또 부르짖음이 일어나죠. 죽겠다라고 하는 거잖아요. 이제 법궤 이동이 있죠. 법궤. 법궤가 아스돗, 그다음에 가드, 에그론 세 지방을 돕니다. 순회를 하죠. 순회. 법궤가 순회를 하고 있는 모습입니다. 법궤가 무슨 발이 있어가지고 뭐 걸어가고 날개 있어 날아가고 그런 건 아니잖아요. 지금 이 사람들의 원망은 뭐예요? 이스라엘 백성들이 법궤를 우리에게 보내가지고 우리를 다 지금 멸망시키려고 한다라고 하는 거잖아요. 아, 법궤를 뭐 이스라엘 백성들이 보냈습니까? 지들이 뺏어갔지. 전쟁은 누구에게 속한 것입니까? 신에게 속한 거예요. 신들의 전쟁입니다. 그래서 신들의 전쟁. 우리의 참신은 여호와 하나님. 신들의 전쟁이에요. 오늘 신들의 전쟁 가운데서 어떤 일들이 일어나고 있는가를 보시면 되겠죠. 이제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늘 보호하시잖아요. 어떻게 보호하십니까? 독수리가 날개로 업어서 나르듯이, 그리고 암탉이 병아리를 품듯이 이렇게 보호하시잖아요.
그런데 이 하나님의 법궤가 빼앗겼다라고 하는 것은 이스라엘에게는 엄청난 슬픔이지만은 뺏어간 자들에게는 승리지요. 신과의 전쟁이잖아요, 지금. 그 신 밑에 있는 백성들이 싸우는 것이죠. 신과의 전쟁이잖아요. 그러니까 이 사람들이 이제 블레셋 가운데 전쟁이에요. 그리고 블레셋 중에서 오 대 성읍 중에 지금 다섯 성읍이 나오고 있는 거고요. 근데 신들의 전쟁이기 때문에 이 법궤라고 하는 것은 원래 법궤가 이스라엘 진중으로 올 때 땅이 진동을 하고 이 소리가 이 블레셋 사람들에게 들림으로 이들이 아주, 이들이 아주 마음에 큰 동요가 일어났잖아요. 그러나 원래는 하나님의 소문은 사람들의 간담을 서늘케 하는데 그러지 않았습니다. 오히려 야, 우리가 종이 돼서 되겠냐라고 여기 배배하여 싸웠잖아요. 싸웠는데 그들이 그 신처럼 여기는 법궤, 그것이 앞장서 가지고 모든 일들을 했고 그 소문이 블레셋 사람들에게 다 들려서 익히 알지요. 그러니까 법궤가 온다는 소식을 듣고 엄청나게 놀랬잖아요, 이들이. 그런데 그 법궤를 지금 뺏었습니다. 그렇다 하게 되면은 이 여호와의 신은 자신들이 섬기는 신의 전쟁에서 진 거예요. 예, 우리 신이 너의 신을 이겼구나. 그리고 자기들이 섬기는 그 신당에 지금 법궤를 안치시켜버렸다고요. 이 그들이 섬기는 신이잖아요. 다곤. 이 다곤은 고기라는 의미의 고기. 다곤 신전에 하나님 법궤를 갖다 놨다라고 하는 거잖아요. 다곤의 신은, 대부분의 신은 전부 다 의인화 시켰어요. 다 사람이에요. 뭐 보통 이제 얼굴을 뭐 사자로 표현하기도 하고 물고기로 표현하기도 하고 새로 표현하기도 하지만 전부 다 사람이에요. 사람. 사람처럼 서 있는 거죠. 다곤도 마찬가지입니다. 사람처럼이에요. 그러니까 그 발밑에 법궤를 놔둔 거예요. 뭐죠? 우리 신이 너의 신을 이겼다라고 하는 거예요. 우리 신이 더 위대하다. 이런 의미가 있죠, 지금 영적으로. 근데 아침에 일어나 봤더니 어때요? 다곤 신이 넘어져 있어요. 이건 우연이라고 볼 수 있는 거잖아요. 밑에다가 잘못 돌을 개가지고 돌이 빠져서 넘어질 수 있다라고 생각을 하고 다곤 신을 세웠지요.
근데 이튿날 가서 또 보니까 어떻게, 어떻게 했습니까? 다곤 신이 넘어져 있을 뿐만 아니라 목, 손목, 발목 다 잘려버린 거예요. 막 몸, 몸뚱이만 거기 있습니다. 이러니까 이제 기절초풍하는 거죠. 이건 우연이 아니다. 우연히 바람 불어서 넘어진 게 아니고 이것은 이스라엘의 신, 여호와의 신이 자기들이 믿는 그 신을 이렇게 했다라고 생각하는 거죠. 전부 다 이방신들은 풍요를 상징을 해요. 풍요. 다곤 신이 그래가지고 어떻게 했어요? 이 손목이 어디에 있어요 지금? 끊어져 가지고 사 절에 문지방에 있죠. 문지방에. 그리고 나서 오 절에 뭐라고 그래요? 이 일로 인하여서 그들이 다시는 문지방을 밟지 아니하였다라고 얘기를 해요. 어때요? 권사님이 옛날에 사실 적에는 문지방이 이렇게 높지 않았나요? 다 높았잖아요, 문지방이. 이게 토방이 있고 문지방이 있는 거잖아요. 지금은 아파트들이 문지방이 전혀 없습니다. 그냥 전부 다 평이에요, 평. 문지방 자체를 없애버렸죠. 그 옛날에는 전부 다 문지방이 있어서 문지방을 넘어다녔습니다.
문지방 밟으면 안 된다.
이거, 이것 때문에 그래요. 이것 때문에. 그러니까 이들의 풍습인 것이고 한국에도 그런 풍습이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신을 믿는 모든 사람들은 다 이런 것들이 있단 말이에요. 왜 문지방을 밟으면 재수없다고 하겠냐고요. 절대 이들은 문지방을 밟지 않았습니다. 그 후로. 그래도 이런 것들이 비슷해요. 이게 민속신앙입니다. 이게. 성경에 지금 기록되어 있잖아요. 이런 일들이. 그래서 문지방을 저희들도 밟지 않았어요. 문지방 밟으면 혼났습니다. 예, 재수없게 너 문지방을 밟냐. 그런데 얘들은 문지방 밟기 좋아하잖아요. 그 올라가서 있는 거 좋아하잖아요. 문지방을 꼭 넘어 다녔죠. 그거 하나 여기서 이제 우리가 이들의 풍습이나 이 풍습이 여기서 나왔다라고 하는 것을 이제 볼 수가 있고요. 이제 그러고 나서 이 신들의 전쟁 가운데서 이제 신을 이제 속된 얘기로 아작냈잖아요. 하나님의 신이 전투에서 이겼죠. 그리고 나서 인간들에게 하나님께서 또 하나의 벌을 내리시는데 이 벌이 어떤 벌이에요? 질병입니다. 물론 하나님은 우박을 내리셔서 그 하나님 반대편에 있는 자들을 치시기도 하시고, 그리고 땅이 입을 벌려서 또 하나님을 믿지 않는 자들을, 우상을 섬기는 자들을, 거짓말하는 자들을 그렇게 삼키기도 하시고, 뭐 폭풍을 보내기도 하시고 그러는데, 오늘 보니까 하나님께서 뭘 해요? 질병을 보내시죠. 질병. 독한 종기.
그러니까 지금 우리가 살고 있는 거나 그때 일이나 다 똑같아요. 지금은 이제 과학이 발달해가지고 이것이 어떻게 오는지를 다 알아버렸잖아요. 질병이 어떻게 해서 오는지, 코로나가 어떻게 해서 오는지, 우박이 어떻게 해서 내리는지, 그리고 땅이 왜 입을 벌리는지 다 압니다. 이제 과학적으로. 그리고 나서 하나님은 없다 그래버리는 거죠. 근데 성경은 전부 다 그 일들을 하나님께서 하신 일이다 얘기를 해요. 그렇게 우리가 보면 되죠. 그러면 우박 내리는 것, 땅이 입을 벌리는 것, 뭐 풍랑이 이는 것, 주님도 풍랑을 잠잠케 하시잖아요. 그건 뭐예요? 주의 말씀에 순종하는 거잖아요. 그것들이 다 자연이. 그렇다 하게 되면은 우리의 삶은 뭐 다른 거예요? 제가 그래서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모든 일들은 하나님께서 관장하신다. 아니, 지으시고 만드신 분이 제일 잘하시고 관장을 하시지 누가 그걸 하겠어요. 물론 권세는 사단에게 주어져 있으므로 사단이 간섭을 할 수 있겠으나 그 사단까지도 누가 관리하신다고요? 하나님이 관리하신다고요. 그러면 모든 일들은 그렇게 연결돼 있어서 그 가운데서 우리가 하나님께서 그것을 통하여서 나에게 어떤 말씀을 하고 계시는가를 보자라고 하는 거죠. 그런 시각으로 말씀도 보면은 보이는 것이고, 그런 시각으로 나에게 해당되는 모든 일들을 그렇게 해석하면 다 해석이 되어집니다. 그럼 풀어지는 거예요, 인생 자체가. 아, 하나님께서 그렇게 나를 인도하시는구나. 하나님께서 나를 그렇게 인도하실 때는 뭐 하시려고요? 나에게 믿음 주시려고, 회개하여 복 받으시려고, 복 주시려고, 너의 신분이 누구인지를 깨달아 알려고. 너의 신분은 지금 왕의 아들이야. 왕권을 이어받을 그런 자야. 그런데 왜 길거리에서 쌈박질하고 그 내과 장사, 그 장사 잘 된다고 그거 시기 질투해가지고 그걸 뺐니? 이런 거잖아요. 너 내 왕궁에 들어오면은 바로 왕자이고 나와 함께 밥상에 둘러 먹을 건데 너 잠시 아버지를 떠나서 지금 나가 있는 상태잖아. 둘째 아들이 그거잖아요, 지금. 둘째 아들이 어떤 상황 가운데 처해져야지만이 아버지 집에, 아버지의 집에 풍요를 안다고요? 어디에 들어가야지만이?
아니, 고개만 끄덕이지 말고 얘기해봐요. 둘째 아들이 어디에 들어가서 그 아버지 집을 보냐고요. 돼지 우리. 권사님도 마찬가지예요. 그 돼지 우리 들어가 봐야 아는 거예요. 지금 돼지 우리 안 들어가 있기 때문에 지금 아버지 집의 풍요를 잘 몰라요. 아버지 집을 소망하고 눈을 들어서 그거 보게 하려고 그러면은 하나님께서 그 돼지 우리에 들어가는 것까지 막지 않으신다고요. 막지 않으신다라고 하는 것은 뭐예요? 허락했다라고 하는 것이고 하나님께서 그리 밀었다라고 하는 걸로 해석할 수도 있단 말이에요. 하나님께서 일부러 막 멱살을 잡고 끌고 가가지고 거기다 내팽개쳐버리는 것이 아니라 우리의 그 욕심, 욕망, 그것이 우리를 그리 인도한단 말이에요. 그런데 하나님께서 바리케이트 치지 아니하시고 놔두는 거예요. 왜 놔둬요? 그래서 제가 그걸 깨닫고 구태여 막지 않습니다. 막으면은 그들이 안 들어갑니까? 담 넘어 들어간다니까요. 막으면은. 아, 막으면은 다른 길로 가면 될 텐데 담 넘어 들어가요. 굳이 여기 구멍 하나 뚫어놓고 여기 쳐다보지 마세요. 그럼 굳이 가서 쳐다봐요. 그 인간의 심리잖아요, 그게. 거기 들어가 봐야지 많이 아는 거예요. 근데 하나님이 그 인간의 심리를 다 알기 때문에 구멍 하나 뚫어놓고 그냥 글씨 안 써놨으면 다 지나갈 건데 굳이 구멍 뚫어놓고 여기는 보면 안 돼? 그러는 거예요. 보면 안 돼? 안 보면 되는데 하나님께서는 인간의 심리를 너무 잘 아시기 때문에 그 꼭 봐야 되거든요. 봐야 되기 때문에 보면 안 되라고 써놓은 건단 말이에요. 그리고 아는 거죠. 그걸 들여다봤더니 그게 뭐 있어요? 거기 지옥이란 말이에요. 지옥을 꼭 보여주고 싶은 거예요. 근데 하나님께서 보면 안 되라고 써놨단 말이에요. 왜 그래요? 인간들이 지지도 하나님 말씀 안 들어요. 아니, 들을 때는 아멘을 또 해요. 그리고 사람으로 나가면은 그건 까마득 잊어버리고 굳이 거기 들어가서 그걸 쳐다봐요. 보는 게 맞지요. 그거 봐야 그게 지옥인지 알고 그게 돼지우리인지를 알아야지. 그래야 눈을 들어서 하나님 나라를 보게 되죠. 자, 오늘 법궤가 아스돗에서 어디로 옮겨갑니까? 다곤 신전으로 옮겨가죠. 거기가 이제 아스돗이에요. 그리고 가드로 한번 옮겨가잖아요. 옮겨갈 때마다 재앙이 일어나잖아요, 지금. 재앙이. 그리고 마지막에 어디로 갑니까? 에그론, 에그론. 십 절에 나오잖아요, 십 절에. 이 에그론이 여기에도 신전이 있는데 이 다곤 신전, 이게 다 이스라엘을 괴롭히는 반대편에 있는 사람들이 섬기는 풍요의 신들이에요. 이 에그론에 가게 되면은 여기는 무슨 신전이 있냐 그러면은 바알세붑, 우리 이거 봤잖아요. 바알세붑. 이 바알세붑과 전쟁한다고요. 예수님도 얘기하죠. 이게 바알세불이에요. 우리가 아는 바알세불. 그리고 오늘 나오는 이 다곤 신전, 여러분 잘 아시는 바와 같이 삼손이 마지막에 이 다곤 신전의 기둥에 두 손을 묶여가지고 여기서 기도하고 여기서 죽습니다. 이 신전이에요. 여러분 영화를 봐서 그 신전의 규모가 얼마나 큰지를 보게 될 거예요. 이런 역사적인 배경이 여기 다 깔려 있다고요. 그리고 이 전쟁이라고 하는 것은 누구의 전쟁? 하나님의 전쟁인 것입니다. 우연하게 이스라엘 백성들이 그 법궤를 전쟁에 가져갔다가 빼앗기고, 그 보기에는, 겉으로 보기에는 그렇게 보여지나 하나님의 이동이에요. 하나님의 이동. 원래 법궤는 성소에 있어야 안정감이 있는 것입니다. 그리고 싸움은 저들끼리 싸우는 거예요. 하나님 믿고. 근데 하나님을 배경으로 해가지고 법궤와 싸워라 라고 하니 얼마나 그것이 불신앙이냐고요. 근데 그 일을 통해 가지고 일차적으로는 하나님의 뜻을 이루는 것으로 법궤가 움직이죠. 그 법궤가 빼앗김으로 인해 가지고 홉니와 비느하스가 죽고, 그의 아내가 아이 낳다가 죽고, 그리고 시아버지도 그 소식 듣고 죽잖아요. 다 죽었습니다. 그리고 이가봇이라고 하는 아이 하나 덜렁 이 땅에 던져졌는데 하나님은 그를 통해 가지고 또 일을 하세요. 다 죽여버리는 것이 아니라 일 세대 다 죽이고, 이스라엘 백성들이 일 세대가 광야에서 다 죽었잖아요. 그리고 이 세대만 어디로 들어갑니까? 가나안 땅으로 들어가잖아요. 그리고 이 이가봇, 이 사람의 또 손들이 다윗이 왕이 될 때 거기에 신하들로 또 등장을 합니다. 하나님은 그렇게 일을 하세요. 믿음으로 사는 것을 보게 하시고, 결국 이 엘리의 이 믿음 없음을 보고 그 다윗 시대에 이 이가봇의 후예들이 다 죽, 죽어버립니다.
하나님은 하나님의 자녀들이 어떻게 믿음의 삶을 살기를 원하시는가? 오늘 이 사무엘상 오 장을 통해서도 하나님의 뜻을 쫓지 않고 단, 다른 얘기로 순종하지 않고 자기 마음대로 살아갈 때 어떤 일이 발생하는지 정확하게 좀 보셔야 되고, 그 하나님이 오늘도 우리를 장악하여 당신의 삶의 징표를 보이기를 원하십니다. 우리 삶의 끝은 그거 하나밖에 없습니다. 말씀에 순종하는 거지요. 어떤 말씀으로 순종을 합니까? 하나님 사랑과 이웃 사랑이죠. 우리가 설교 들을 때는 아멘 한다니까요. 그런데 실질적으로 나가가지고 어떠한 방법으로 내가 이웃을 사랑했는가, 이것이 순종이잖아요. 기도는 듣는 것이니까. 한번 권사님에게 물어볼게요. 다른 사람 뭐 대답할 분도 안 계시고. 오늘은 그 말씀을 순종하며 살아야 되잖아요. 어떻게 순종을 하시렵니까? 어떻게 사랑을 나타내실 거예요? 한번 약속을 합시다. 그 약속해놓고 또 잊어버린 거 아니죠? 약속을 합시다. 어떻게 할래요? 어떤 식으로 주님의 사랑을 드러낼래요? 저도 뭔가 하나를 계획해야 되겠네요. 이런 식으로 하루하루 그 좋은 일들을 습관처럼 하게 되면은 그것이 나에게 좋은 습관이 돼가지고 그건 너무 자연스럽다니까요. 이 말씀을 들을 때는 그냥 마음으로 열매를 맺는데 우리의 삶으로 하나도 나오지 않는다 하게 되면은 그건 순종하지 않는 거랑 마찬가지요. 물론 열매라고 하는 것은 신앙 고백이에요. 행동으로 하라고 강, 강제적으로 하나님께서 말씀하시는 것은 그 믿음의 열매를 맺기 위한 그 입술의 열매, 이걸 일이라고 해요, 성경은. 근데 그것만 일이 아니잖아요. 또 보여지고 나타내진 그 일들이 또 우리한테 있으니까 그것도 삶을 살아야 되겠죠. 그 삶을. 그러면서 주위를 돌아보고 내가 어떻게 하나님의 자녀로서 삶을 살 것인가 하나씩 해야 되잖아요. 왜요? 그거 보게 하셨고 그거 나한테 붙였으므로 하나님의 사랑을 당연히 내가 나, 나타낼 때 내 안에 계신 성령께서 즐거워하시지 않겠습니까? 이게 부모에게 효도하는 거죠. 우리에게 부모를 주신 것은 하나님의 생각대로 하도록 주어졌으니까 이게 우리 하나님께 효도하는 거잖아요. 그 뜻을 이루는 것. 그럼 하나님께서 내 안에서 기뻐하시겠죠. 그러면서 나도 그 가운데 동참되어주는 거고. 오늘 또 새벽을 깨우는 여러분, 어떤 식으로든지 사랑 한 가지 완성하시고 월요일 날 그 사랑을 또 공유해 보도록 합시다. 자, 기도하겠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아버지의 사랑과 은혜를 감사합니다.
우리가 참으로 믿음 없는 자처럼 행실이 나쁠 때가 있는데 하나님 그때마다 우리의 손을 이끄시고 우리 안에서 우리를 도우십니다. 그때 사랑이 분명하게 나올 것인데 그 사랑 내 이웃에게, 내 자녀에게, 내 부모에게 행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이제 팔월이 다 가고 있습니다. 언뜻 보기에는 구월까지 덥다는 그런 말도 있는데 아버지 하나님, 그럴지라도 이 과정을 잘 견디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